보물찾기예요. 아무도 알려주면 안 돼요.
선물을 찾으면 다 지울 거래요.
그러니까 수원이 나.
선물을 다 찾으면 지울 거래요.
우와, 한 개.
또, 또 찾아보세요.
어? 한 개?
또, 또.
어? 두 개?
우와!
두 개?
우와! 또
또, 또, 또.
또 있어.
있대요, 또. 계속 찾으세요, 계속.
계속 찾아, 계속. 찾아!
와! 또, 또, 또 있대요.
어? 또 있어?
또, 또, 또. 응.
또, 또.
우리 지우가 많이 올라오는데, 지우가 많이 올라가는데.
어, 어, 어.
어?
와!
와! 이건 몇 줄이지?
또, 또, 또.
어, 또 하나 더. 지우 많이 올라오는데.
와!
와!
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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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
또, 또, 또.
어.
더 있어? 어?
또, 또.
지우, 어?
아!
짜잔!
다 찾았어요.
어?
잘했어요.
다 찾았대.
뜯어봐, 뜯어봐, 지우야.
이거 다 지울 거래.
뜯어봐봐. 뜯어야 돼, 지우야.
와, 이거 뭐야?
우와, 뭐야, 이거?
이거 뭐야?
어?
아, 이거 뭐지? 뭐지? 이거 뭐지?
어?
와, 지도다.
세계지도 만두끼?
엄청 큰 지도인가 봐.
우와.
조금 이따 해보자.
그리고 또 다음.
다음 거는 어, 이거 뭐지?
이거는 어?
어, 이거는
뭐지?
어?
뭐지?
어,
뭐야 이거?
어?
티니핑?
티니핑?
와, 티니핑이다.
우와! 이건 뭐지?
<laughs>
어머?
어, 슈퍼마리오?
어머? 슈퍼마리오라고?
어디 봐봐.
우와!
와.
<laughs>
어, 또 티니핑?
어? 뭐 해치 티니핑?
어, 티니핑?
우와!
우와, 한글색이다.
오, 티니핑 또 나왔어.
이건 뭔데?
뭐지? 뭐지?
어?
젤리?
어?
우와!
우와!
아, 이거 피카츄 젤리고.
우와, 피카츄랑 마리오다.
어, 이거 마리오다. 그게 젤리다.
금방 뜯네.
이걸 제일 좋아할 것 같은데, 우리 지우는?
어, 이거 좋아할 것 같아.
이걸 제일 좋아할 것 같은데?
뭐지?
뭘까?
어? 이게 뭐지?
뭐야?
어?
뭐야 이게? 마리오? 슈퍼마리오다. 여기 집에 있는 거
슈퍼 마리오!
우와, 슈퍼 마리오다.
슈퍼마리오. 뭐야 이거?
손에 써, 손에 써.
자, 자동차?
다 뜯어봐.
뜯어봐, 지우야, 이거 한번.
아디 열어봐.
응. 잘 열어야지.
오, 잘 열었네.
열어, 열어.
잘 뜯는데.
거봐, 급해가지고.
한 번에 두 개 뜯을 수 있는데.
아니야, 지우야, 이거 그, 어, 그, 그 박스 가지고 있어야 돼, 이거 박스.
우와, 귀여워.
우와, 마리오다.
<laughs> 쬐끔하다. 쬐끄만 개다, 그지?
와, 귀여워.
애기, 애기 슈퍼마리오.
집에 있는 그거다, 이거.
우와, 우와.
이거 집에 있는 그, 그거다, 그지?
갈 텐데? 슬리퍼는?
너무 조그매.
<laughs> 너무
지우야, 뭐가 제일 마음에 들어? 다 뜯었어, 이제.
지우야, 여기서 해봐. 지우야, 여기 제일 마음에 드는 거.
다 뜯었다.
뭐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?
어떤 게 좋아요? 다 좋아?
한번 봐봐.
나도
다 좋아?
아, 지우야, 그, 이거 뭔지 알아, 근데? 지우 앞.
슈퍼마리오.
잘, 잘 아니까 빨리 펴는구나.
어? 아까 전에 이거랑 이거 아니었어? 맞아? 아니겠지. 지우가 어? 맞나? 오.
그거 엎어놓고 해야지.
엎어놓고 해야지 지우야 다. 어?
어, 기억했어.
오, 지우야.
<laughs>
빨리 핑.
이 정도로 해야 될 것 같아, 사이즈를.
아니야, 할 수 있어. 충분히 가능해. 지우가 혼자. 오! 오, 랜덤이네. 아, 이거 두 개 엄청 잘 있다. 오, 퐁당핑.
맞아.
어? 아까 방.
방금 들었잖아. 방금 들었잖아, 지우야.
오케이.
그래. 이것도 들었었잖아, 아까 전에. 그래, 그래.
오, 엄청 빨라.
오,
오.
어.
한 더 줬어.
왜 하나가 없지?
어?
어, 여기 있네, 여기 있네, 여기 있네, 여기 숨어있네.
깔고 있네.
아니네, 틀렸네. 맞네. 맞네, 박수!
와. 혼자 하라고 조용히 해봐.
I'm a king, I'm a king, I'm a king,
오, 가.
노래를 틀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?
I'm a king.
I'm a king, I'm a king,
노래를 틀어줘야지.
오, 아머킹가,
I'm a king. <laughs> 아, 진짜.
킹.
오.
아머킹가, 이거 뭐다, 아머킹가.
우와, 잘한다.
<laughs> 불러.
끝이잖아, 끝.
후, 불어.
어, 이제 후 불어.
오, 오, 오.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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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가까웠어. <laughs> 안 뜨거웠어?
안 갔지?
아, 나, 킹, 가. 우와, 잘한다.
어, 진짜 나온다, 이제.
나온다, 이제. 시작.
I'm a king, I'm a king.
어디 보자. 멀리, 오케이.
멀리.
너무 가까이 한다. 이제 촛불 건다.
아, 잘랐어, 이쁘게.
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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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오.
이게 움직여. 어, 움직여. 오케이.
꾹 눌러.
우와.
와, 이쪽도.
음.
한 방에.
한 방에.
힘줘.
어, 묻었다. 이야. 맛있어? 어때? 맛있어?
옷, 옷에 닦지 마. 옷에 닦으면 안 돼.
옷에는 닦으면 안 돼. 어. 그래, 삼촌 한번 자를게. 음.
그냥 퍼먹어, 엄마.
밑에
음.
동그라미.
동그라미. 와.
잘하는데? 야, 너 글씨 잘 쓴다, 이 지우야.
피읍하고
피읍.
내리고, 내리고, 응.
하고.
짝대기.
오.
옆에 짝대기.
봐, 천천히 봐.
그 아래, 이음. 옳지.
어, 어, 이거는 좀
어, 잘했어.
잘하는데, 근데?
응.
안에 잘 쓰네, 이제.
응. 인도 잘 써. 인까진 좋아.
<laughs> 저거 연습.
어? 아, 아니, 지금 일부러 하려다가 좀 안, 안 되진 것
뭐야?
됐어, 됐어.
같은데? 어, 됐어, 됐어.
괜찮아?
어.
어, 잘 썼어.
밑에 또 있어. 이제 핑, 핑, 핑,
피읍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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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핑 다시.
옆으로 쫙 그어버려.
쫙 가. 길게, 어.
길게. 가운데 짝대기 두 개.
응. 더 길게.
옆으로 쫙 길게.
옆으로.
길게.
길게 붙여버려. 그렇지.
옳지.
그지?
짝대기.
쭉
짝대기
밑으로.
내리고, 쭉 내리고, 동그라미.
길게. 어,
와.
옳지.
동그라미.
동그라미.
와.
와.
아.
잘했다.
잘한다. 킹 같은데?
여기만 이제 하면 또 스티커 붙이는 거야?
여기서 동그라미인 거야, 여기서.
스티커 또?
동그라미 제일 잘 써.
음. 무조건 길게 내려. 그 이렇게 보면 길게 내리면 돼. 그지, 그지. 이게 뭐야, 근데? 지우야. H. 어? H 보여, 안 보여? 그 H 알아요?
잘 쓰네.
어, 리얼?
리얼도 잘 쓰네.
이야.
집중이, 집중했어.
그래서
길게, 짝대기 길게. 옳지.
H.
옳지.
그지? H.
기어.
H 잘 쓰네.
길게, 쫙. 옳지.
이야.
이거 찍어야 돼, 또.
아,
아이고,
힘들어.
스티커, 스티커, 스티커 부착해 주세요.
한손까지 시작하면.
잘했어요.
박수, 박수.
오늘 그만.
어, 그래, 그래. 안아주고 꽉 안아줘, 꽉. 아! 아파, 아파, 집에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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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
다시 뽀뽀해줘. 사랑할 거야.
어.
어, 잘하네.
어. 얘 화장실 갈게. 미안하다, 뚜뚱.
<laughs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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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오. <laughs> 아. <laughs>
어, 뭐야.
오, 했네. 성공. 너 또 서서 달라, 또 서서 내려가려고 하는 거야?
또 올라와?
어, 아니 또 내려가, 서서 내려가 봐. 뛰어서.
뭐?
<laughs>
나 못, 못,
루피! 응. <laughs>
정말.
우리 모두. 오, 다리 찢기. <laughs> 오. 어? 힘들어?
다리.
응, 잘해. 발을 굴려. 굴려, 굴려.
진짜 빨리 해야 되네. 이거 진짜 이거 뭐야?
응.
이거 뭐야?
어, 그렇게 하는 거야. 와, 맞아, 맞아. 잘한다.
아, 자전거 타볼래?
진짜 자전거 같다.
앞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, 지금? 거꾸로 돌려. 앞으로, 앞으로, 앞으로. 옳지. 운동하는 거네. 오, 슈퍼마리오. 또. 그건 뭐야?
응.
눈에?
이거
<laughs> 이거는? 지우야, 이 검은색은? 이 검은색은? 이거, 이건 어디다 하는 거야?
이거 몰라.
어디?
몰라.
몰라?
다 몰라 이거. 이거 다 몰라.
입술에다 하는 거 아니야?
응.
그건 어떻게 하는 거야? 어떻게 하는 거야? 몰라? 걔는 뭐야?
어, 뭐 아무것도 안 들어있어.
할머니도 흔들흔들하네.
꽉 안 해줘? 꽉 해줘. 아, 걔가 힘이 없어. 뽀뽀해줘, 뽀뽀.
네. 다녀오세요 해야지. 사 종 세트는? 다녀오세요 했어?
콩딸기.
아, 진짜. 가족 세트고 이거야.
그러니까 얼마나
돌리 만져.
지우가 엄청 많다, 거울에.
다 지우네.
밑에도 지우야.
안녕.
냠냠. 여기 할비다.
응.
냠냠. 이 두 개 해명이네.
응.
냠냠. 냠냠. 냠냠.
나는 왜 하나도 안 줘?
누가 이기고 있어, 지금?
응. 이, 얘네, 얘네 셋이 이길.
아, 이기고 있어?
냠냠, 냠냠.
이모 좀 느리네.
냠냠. 냠냠.
쟤는 왜 안 줘? 쟤는 왜 하나도 안 줘?
저기 누군데 하나도 안 주는 거야?
해미. 냠냠.
내일부터 매일 할미랑 놀러 다니지.
냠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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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냠.
냠냠.
아니, 이거
저 누군데 저 꼴찌야, 저기는?
여기 해미.
없다 그래, 하나도.
냠냠.
안녕.
일 등이 누구예요?
일 등 얘네 테디.
얘네가 누구야?
이거 이, 이모, 이건 엄마, 이거 헤비.
지우는?
없어, 꼴찌.
어, 맛있다. 맛있어?
이거 다 찍어 먹네. 응, 할머니 해줄게. 그냥 먹었네. 어? 많이 찍었네.
나 먹어버리면 타버려.
누구를 차버려?
이모,
무슨 이모?
요정 이모.
발로?
응, 뻥 타버려. 알겠지? 내 거 먹으면.
이모는 지우 거 안 먹지.
아니, 떡 안 먹어.
뭐 하는 거야?
음.
찍어.
그만.
<gasps> 너 너무 많이 찍는 것 같아. 짜다 짜.
아, 그래. 아, 그래, 그래. 저, 솔직한 뭉게 뭉게. 야, 솔직한 뭉게 뭉게 뭐야? 뭐? 이야, 솔직히. 내가 타고 있던 솔직한 어떻게 솔직한 솔직한 뭔데? 돈 입을 타고 오는 거야. 솔직하면 날라가. 어. 거, 비, 비, 공, 공, 거긴 타오지 말고 저기는 거긴 타오지 말고
오만 원이래.
이렇게 해야지.
잘하네, 지우. 안 쓰러지네.
떨어질 것 같아.
아니야, 안 쓰러져.
차분하게 하면 안 쓰러져.
응? 왜 거기밖에 안 됐지?